시험 범위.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십시다요. 그 페이지 수로는 어딜 보냐면, 자, 구십사 페이지 이렇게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찍히나 한번 확인 좀 해보자. 잘 찍히나? 오케이, 잘 찍히고 있네요. 그 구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일단은 제목 적어보자, 여러분. 자, 제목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 자, 이온화, 자, 에너지라고 이렇게 자 적혀 있는데, 야, 여기 개념은 되게 쉬워.
에너지.
어, 근데 어, 이제 어려운 내용들이 이제 나오겠지.
어려워 보이네.
자, 우리 저번에 저걸 잠깐만 복습 한번 해보자. 자, 우리 저번에 배웠던 게 뭐였냐면 원자 반지름에 대한 내용을 했었거든요.
네.
이거 원자 반지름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섞어서 하면 생각보다 되게 금방 풀려.
그런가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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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 반지름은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원자 크기가 작아진다니 커진다니?
커진대요.
자, 원자 반지름은 원자의 크기 같은 걸로 생각을 좀 해주면 편하다 그랬죠.
맞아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자, 원자 반지름은 자, 뭐한다?
증가.
증가한다. 자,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 같은 주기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즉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원자 크기는 작아진다.
작아진다.
원자 크기는 점점점 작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맞니? 그래서 오른쪽 올수록 원자 반지름은 감소합니다. 그래서 내가 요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막 설명했잖아. 근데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 게 너무 많다 그랬어. 그래서 그거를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다 묶어서 그냥 유효 핵전하라고 그냥 생각을 해라. 그래서 유효 핵전하가 크면 클수록 뭐랬니?
네.
유효 핵전하가 클수록 원자 크기는 작아진다.
다 돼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자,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십사 쪽에 이제 이온화 에너지 시작을 하자. 일광어.
예.
자, 보고 있니? 수업 시작 일 분 만에 쳐 졸리는 거 아니지?
아니요.
이건 항상
되던데.
야, 집중해 그러면.
들려요.
자, 근데 이 이온화 에너지를 볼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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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만약에 원자핵이 이렇게 있고, 자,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만약에 여기 있는 전자를 내가 멀리 보내버리려고 해. 무슨 말, 자, 무슨 말이냐면 A라는 원자를 내가 뭐 할 거냐면 A 플러스 이온으로 만들려고 한다는 뜻이야.
네. 네.
그러면 원자가 갖고 있던 전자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 오엑스. 이 표현이 이상하다. 스스로 나갈 수 있다, 오엑스.
X.
당연히 X지. 누군가가 와서 전자를 갖고 나간단 말이야.
네.
이해되죠? 그럼 그 누군가는 에너지를 쓴다는 말 이해할 수 있겠냐?
예.
확실해?
네.
자, 맞아?
네.
멍 들었어?
아니요, 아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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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주머니에 돈이 한 삼십만 원 있다 치자.
제가 가질게요.
예.
아,
없어. 자, 근데 누가 내 주머니에 돈을 빼가려고 그래.
예.
그럼 당연히 누군가가 와서 빼가는 내가 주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렇죠. 그래서 원자에서 전자가 나가려면 밖에서 에너지를 써서 갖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 원자 입장에서는 자, 전자가 멀어지는 거거든. 그럼 전자가 멀어지는 건 에너지 당연히 증가야 감소야?
증가.
증가잖아, 증가. 보호 껍질 기억나요?
네.
전자가 멀어지게 되면 에너지는 당연히 증가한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원자 입장에서는 이 전자가 나가게 되면 에너지가 흡수되는 거냐 방출되는 거냐?
네.
흡수.
에너지가 흡수된다는 말 이해할 수 있겠어?
흡수되는
네.
네.
이 흡수되는 요 에너지를 우리는 뭐라 부를 거냐면 이온화 에너지라 부를 거야. 다시 한번, 흡수되는 요 에너지를 뭐라 부른다?
와,
이온화
이온화
자,
에너지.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른다. 다시 한번, 자, A라는 원자가 A 플러스 이온 될 때 에너지 들어와 나가?
들어와요.
들어온다. 에너지 흡수된다. 걔 에너지를 뭐라 부른다고?
이온화 에너지.
그렇지. 다시 한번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른다는 거야. 그렇다면, 응?
그렇다면.
야, 모든 원자들은 이 이온화 에너지가 다 똑같겠네. 맞냐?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그치? 예를 들면 피부에 약간 민감한 사람들 누가 건드려도 되게 싫어해.
네.
근데 둔감한 사람들은 누가 와서 뭐 주머니 뒤져 잘 모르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아, 물론 없지. 그렇죠. 누가 내 엉덩이 만지면 어, 볼 거 아니야. 어, 뭐 이상하네?
네.
그렇지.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라는 뭐냐면 여러분 원자와 다 다르다는 거야. 그러면요, 질문. 그러면 원자들이 커지면, 갑시다. 원자들이 커지면 껍질이 많아질 거 아니냐.
네.
그러면 훔쳐갈 때 바깥 거 훔쳐갈까요? 안에 거 훔쳐갈까요?
아까 거.
당연히 바깥 거 훔쳐가겠지. 왜? 바깥에 있는데 뭐하러 굳이 안에 거 훔쳐가냐.
그쵸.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러면 원자들이 커진다는 얘기는 껍질이 많아진다는 말하고 비슷한 거니까, 그러면 껍질이 많아질수록 전자 훔쳐가기가 쉽겠네.
쉬워요.
그러면 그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할까 적게 사용할까?
음. 조금 사용하죠?
그렇지. 끝났어. 이게 끝이야. 내용이 끝이야 이게.
아, 자, 껍질이 많아지면 적게 사용한다고요?
어. 다시 다시.
껍질이 많아지면은 조금 사용한다 에너지를.
그렇지.
아,
왜냐면 네가 도둑 입장이야.
예.
민성이 팬티 속에 숨겨놓은 만 원 훔쳐가는 게 편할까? 제가 메고 있는 백팩 속에, 백팩 그 바깥쪽에 있는 펜 훔쳐가는 게 편할까? 당연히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빼기가 쉽단 말이야.
네, 예.
내 말 이해되니? 그래서 자, 봐봐. 표현이 어떻게 나오냐면 여러분 이온화 자 에너지가 작다는 말은 그치? 흡수되는 에너지가 자, 작다 크다.
네?
다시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는 말은 흡수되는 에너지가 작다야 크다야?
작다. 작다.
작다.
자, 작다야. 그러면 전자 잃기가 쉬워 어려워?
쉬워요.
전자 잃기 쉽다 이렇게 간다고.
음.
네.
맞니? 그래서 선생님이 내가 저기다가 원자 반지름까지 표시를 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주기율표를 이렇게 봤을 때 보세요. 봤을 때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원자들이 커지지.
네.
네.
그 원자들이 커지면 전자 떼기가 쉬워 어려워?
쉬워요.
쉬워요.
쉽다니까. 컴퓨터 맞아?
네.
어, 그러면 전자 떼기 쉽다는 얘기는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야 커진다야?
작다.
감소한다라고 하시면 되겠네.
음.
네.
그러니까 좀 쉽게 외우려면 원자 반지름하고 반대예요.
오.
맞잖아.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한 개도 기억 안 나. 뭐 이 중에는 내가 뭐 말로 했지만 화학을 수능 선택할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 왜 고개를 흔드는 눈빛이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같은 주기, 다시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 커질수록 원자들이 작아지는 거지.
네.
그럼 전자 떼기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다니까. 따라서 이온화 에너지는 증가해 감소해?
증가.
자, 증가한다. 자, 결론은 끝났는데 이렇게 쉬우면 화학이 아니잖아.
네. 네.
그치? 뭐 아직 학교에서 아직 안 배웠겠지만은 이렇게 쉽다라고 하면 굳이 뭐 학원 뭐 하자, 혼자 공부하지 뭐 인강 봐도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려워지는 게 나오는 거야. 선생님이 화학이 어려운 이유가 여러 가지 있어, 있는데 가장 짜증나게 화학이 어려워지는 이유가 있어. 예외들.
아.
죽여.
그치? 우리 그때 어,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 보시면 어? 얘들아, 오비탈 에너지 준위 보시면 일 에스 다음에 이 에스, 그 다음에 이 피, 삼 에스, 삼 피 다음에 뭐였냐?
알스.
알스.
사 에스라는 예외가 있었죠?
예.
그 예외 문제 섞어나면 순간순간 잘 낚인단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희한한 예외를 하나 설명을 해드릴 거야. 네, 뭐 할 거냐면 X축을 쌤이 원자 번호라고 한번 해볼게.
네.
보이셔? Y축은 뭐냐면 이온화 에너지라고 한번 해보자. 내가 이 주기 한번 해보자. 우리 이 주기 뭐뭐 있냐? 리, 배, 붕, 탄, 질, 산, 풀.
슈.
로리.
그쵸?
네.
네온 같은 경우는 옥테규칙 지킨 비활성 기체니까 전자떼기 진짜 어렵겠지.
네.
예.
네.
그래서 그럼 빼고 얘기해, 빼고 얘기합시다. 자, 그러면 만약에 원자 갑니다. 이 주기들은 원자번호 작은 리튬부터 원자번호 큰 애들까지 이렇게 쭉 증가하는 형태로 이온화 에너지가 설정된다는 거 방금 얘기했다. 맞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맞죠?
네. 네.
그치 그치? 근데 우리 책에 보시면 그래프가 뭔가가 어 이상한데? 막 뭐가 꼬여있고 왔다 갔다 하는데? 자, 그거 얘기 설명하는 거 합니다 여러분.
네.
자, 리, 배, 붕, 탄, 질, 산. 어, 이거 다 돌을 왜 따야?
그 다음에 풀 이렇게 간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 그런데 시작할게요. 자, 이거, 이거 시험 무조건 나온다. 알았지? 학원 선생님들은 무조건 나온다고 진짜 나오잖아.
네.
아니냐? 학교 선생님들은 애매하게 얘기하지만 학원 선생님들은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야.
몰라요.
무조건 나와.
예.
뭘 고개를 끄덕. 아이고 왜 저 이씨.
아니, 학교 선생님이 설명해줬던 기억이 없어서.
아, 알았어.
나 저기까지 안 배웠어.
아직 안 배웠겠지. 자, 간다. 그러면 자, 여러분, 베릴륨하고 자 붕소를 한번 확인해 볼게.
네.
그러면 자 갑시다. 우리가 보통 오비탈로 일 에스, 이 에스, 선생님 이 피 엑스, 이 피 와이, 자 이 피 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베릴륨 원자번호 몇 번이냐?
사 번.
사 번이고요. 붕소 원자번호 오 번입니다.
오 번.
그럼 베릴륨은 전자 배치가 하나, 둘, 셋, 네 개인 거 맞니? 그 다음 붕소는 오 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뭐 상관없어.
예. 둘, 셋, 넷.
여기다 아무데나 난 여기다 할게 그냥.
네. 예.
그러면 분명히 베릴륨보다 붕소가 오른쪽에 있는 애니까 전자 떼기가 더 쉬워야 돼, 어려워야 돼?
어려워요.
당연히 어려웠다고 배웠잖아 방금. 그런데 얘네를 잘 보니까 여기 있는 전자 하나 떼는 것보다 여기 있는 전자 떼는 게 더 어렵다는 거야.
어.
왜냐면 오비탈의 전자 배치 자체가 베릴륨은 그나마로 이렇게 톱니바퀴가 제대로 딱 들어갔어. 이해되니?
네.
얘네는 좀 계륵이잖아. 아, 저 새끼 저거 뭔데 하나가 계속 어? 계속 신경이 쓰여. 에헤이. 그래서 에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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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리. 베릴륨보다 붕소의 최외가 전자 하나 떼는 게 원래 더 어려워야 되는데 전자 배치의 특이성 때문에 베릴륨의 전자를 붕소보다 떼기가 더 어렵다는 예외가 존재한다고.
아.
알겠지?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되면 돼?
네.
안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렇지? 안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안 되기 때문에 얘 붕소가 오히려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다 이 뜻이야. 이렇게 붕소.
어.
알겠냐?
예.
그러면 이제 공포의 순간이 왔네. 근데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애들의 전자 배치를 다 그려봐야겠네요. 맞잖아. 이렇게 또 예외된 또 봐야 될 거 아니냐. 다 봐야 돼. 그래서. 근데 그러면 화학이 싫잖아. 그래서 하나만 더 추가시킬게요. 이번에는 자, 자 질소하고 한번 산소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질소 원자 몇 번이에요?
지금.
칠 번이죠. 산소 원자번호 팔 번입니다.
팔 번.
그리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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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럼 질소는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야.
네.
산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또 얘기합시다. 분명히 질소보다 산소가 더 원자번호 오른쪽에 있는 거라서 전자 떼기가 더 어려워야 돼, 쉬워야 돼?
어려워요.
더 어려운 게 맞아. 그런데 전자 배치의 특이성이 또 나왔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요 전자 하나 떼는 게 여기 있는 전자 떼는 것보다 더 쉽더라는 거야.
아,
왜요? 얘는 X, Y, Z에 한 개, 한 개, 한 개 혼두 규칙을 딱 잘 지키고 있어. 그 얘는 아씨 지키긴 지켰는데 요거 하나 없으면 더 조, 멋있어 보여. 왠지. 그래서 요거 떼는 게 더 쉬운 예외가 존재한다. 민상 이해됐어?
그럼 얘랑 위에 거랑 반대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지?
위에 거는 뭐가 더 떼기 쉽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시 베릴륨보다 붕소가 더 어려워야 되는데 여기 있는 하나 있느니 차라리 없는 게 더 얘네는 안정하다고 느끼는 특이성이 있다고.
네. 아,
얘도 마찬가지야. 피엑스, 피와이, 피지에 하나씩 있을 때보다 여기 하나 더 있는 게 이게 더 지랄처럼 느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화학의 이제 어려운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다니까. 왜? 이런 예외 때문에. 그래서 이런 예외 때문에 그래서 산소가 오히려 이온 에너지가 증가하는 형태로 간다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니?
네.
맞죠?
네.
그럼 당연히 이거 시험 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이건 무조건 나오겠다. 그래서 그럼 한번 예측을 했을 때 여러분, 내가 지금 그린 게 이 주기야, 이 주기. 맞냐?
네.
그럼 삼 주기는 얘네보다 위에서 그려야 돼? 아래에서 그려야 돼?
아래서.
아래서.
아래에서 그려야죠. 왜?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온 에너지는 감소를 하는 거니까. 그럼 아래에서 그릴 때 혹시 이 주기만 이럴까? 삼 주기도 이럴까?
삼주기도 그래요.
이유는?
똑같아요.
그렇지. 삼 주기도 최외곽 전자 배치가 똑같기 때문에 삼 주기도 똑같이 형태로 이렇게 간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야.
말 이해되냐? 그럼 삼 주기 누가 있냐? 나, 마,
아, 알루미늄,
마그네슘, 알루미늄,
알,
규,
규소,
규, 인, 황, 염
인, 황,
수소.
요렇게 간다고. 따라서 베릴륨하고 붕소는 몇 족이냐?
네?
이 족하고 십삼 족이죠.
십삼.
얘네 사이는 항상 예외되는 거야.
네.
아,
자, 이온 에너지 항상 예외되는 구간 알겠냐? 그 다음에 질소 몇 족이죠?
네. 십칠,
십오 족.
십오, 십육 조.
산소는 십육 족. 십오, 십육 족 사이는 항상 예외가 된다는 거지.
예.
말 이해돼 안 돼?
돼요.
네, 요.
이해됩니까?
예.
질문. 일단은 요게 이온화 에너지의 어...
기본.
한 칠십 퍼센트야.
꽤 많이 나갔네요.
어?
시작이 반이네.
그러니까 맞아, 시작이 반이야.
꽤 많이 나갔.
우리가 오늘 수업을 왜 원래 선생님이 여기 저번 주에 다 끝냈었어야 돼. 근데 내가 왜 늦었지?
아,
왜냐면
얘는 물이 늦어.
그런가? 아무튼 아, 그 다음에 저번 주도 그것도 했구나.
아, 이거구나.
우리 그 문제풀이도 했구나.
아,
네.
어, 그래서 그랬구나. 오케이. 그래서 요거 하고 어, 똑같은 거 지금 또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어려운 것도 해볼 거니까 잠깐만 정리하고 끊고 갑시다.
네.
오.
아, 졸리다.
자. 어, 나, 아, 이거 상관.